먹고 싶은 사람.
내가.
내가 누군데요?
정은우.
정은우가 뭐 먹고 싶어요?
얘.
얘 이름 뭐예요?
<laughs> 몰라. 모르지.
몰라? <laughs> 얘 이름 텐텐이에요. 텐텐. 텐텐 먹고 싶은 사람.
텐텐.
먹고 싶은 사람.
텐텐.
먹고 싶은 사람. 저요 이래야지.
저.
저요 이래.
저요.
예쁘게.
저요.
귀엽게.
저요.
예쁜 거랑 귀여운 거랑 똑같은데?
왜?
<laughs> 그러면 용감하게.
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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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스럽게.
주세요.
<laughs> 줄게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아빠 뽀뽀.
<laughs>